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아, 어제는 우리가 므낫세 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에, 므낫세가 너무나도 어, 그 힘들게 에, 또 나라를 에, 어지럽게 만들었던 그런 에, 정책들을 우리가 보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했던 에, 그러한 산당제사, 우상, 뭐 박수 이런 거 다 불러다가 아, 이제 나라의 영성을 망쳐가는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열심히 세워놨던 히스기야가 열심히 개혁해 놨던 것을 다시 망가뜨리는 그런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이 므낫세도 결국은 이제 그렇게 악행을 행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앗수르 왕으로부터 붙잡혀가서 바벨론에 잠시 동안 포로로 있게 되다가 거기서 이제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그를 용서해서 다시 이제 그 유다로다가 보내는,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그런 역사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이 므낫세도 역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 아들이 이 아몬이라고 하는 그 아들이 이제 왕이 됩니다. 왕이 되지만은 반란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 므낫세가 했던 그 악행들, 그런 것들을 이 아몬이 다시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다시 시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을 막 적극적으로 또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악행 때문에 또 이제 반란이 일어나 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그런 신하들이 이 아몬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왕으로 등극한 지 이 년 만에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제 사람이 다시 정권을 잡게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아들 요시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요시야가 여덟 살 때에 왕으로 자리에 등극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어린 요시야가 왕으로 등극한 이후에 어떻게 나라를 통치하는가라고 하는 것, 이제 우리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 보면요. 요시야가 위에 나갈 때 나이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여디다라 보스갓 아다의 딸이더라. 그리고 이 절에 있는 말씀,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로, 어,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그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고, 그리고 다윗의 그런 신앙생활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어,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또 생활하는 그런 왕이었다. 그렇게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덟 살 때 왕 된 사람이 그렇게 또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었던 요인이 무엇이었을까라고 하는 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가 아버지의 영향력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별로 없었죠. 아, 바로 이제 이, 에, 그 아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좀 이렇게 이 년 동안 잠시 에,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다가 끝나버렸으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영향력을 안 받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또 그 어머니는 어떤 사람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요시야가 어린 시절부터 뭔가 좋은 영향력을 받았다, 즉 신앙적인 영향력을 받았다라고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그에게 불러넣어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그 마음속에 바로 들어가지 않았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여러 사람들이 소개가 되는데 대제사장 힐기야라고 하는 사람이 보니까 이제 하나님 그 뜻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열심으로 또 이제 개혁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요. 또 성전의 감독 일꾼들이 다 진실했다 그런 말씀이 오늘 보니까 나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진실한 사람들이 많이 모였구나. 이 어린 왕을 보좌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여기 서기관 사반이라고 하는 사람 역시도 보니까는 신앙적으로 살았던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추측하게 됩니다. 직접적으로다가는 뭔가 이 사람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요시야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에 개혁하기에 참 이렇게 그래도 잘 협력하고 순종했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되죠. 그렇습니다. 이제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에 의해서 좋은 영향력을 받으면 또 좋은 왕이 될 수 있고 좋은 리더십이 될 수 있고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정말 하나님의 그 실현, 그 신실한 그런 신앙인들이 함께 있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또 역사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의 치적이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 제가 아침에 이렇게 일일이 성경을 다 빨리빨리 찾지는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셨다가 한번 확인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분이 이제 통치 십이 년 됐을 때, 즉 이십 세 됐을 때에 우상척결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뭐 아세라 목상이라든가 바알 신상이라든가 또 그 밖에 여러 뭐 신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일월 성신 섬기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척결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또 어, 아몬이라든가 므낫세가 이 펼쳐놓았던 그런 정책들에 대해서 다시 뒤집어 놓는 그런 역사를 시작을 했다. 그 다음에 통치 십팔 년 이십육 세가 됐을 때 대대적인 개혁이 나타나는데 그 대대적인 개혁 가운데 가장 큰 치적은 다름 아닌 성전을 수리하는 겁니다. 아, 그동안 뭐 다 그 외세에 의해서 성전이 뜯어지고 또 우상 섬긴이라고 뭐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 므낫세 때 제단 막 다 뜯어내고 어 뭐 마당에다가 또 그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막 섬겨댔잖아요. 그러니까 세워놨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전이 참 많이 망가졌지요. 그래서 다시 이제 이 요시야가 성전의 벽에 또 뜯어진 그런 모든 잘못 훼손된 것을 다시 은을 붙이고 수리해 나가는 그런 역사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삼 절에 있는 말씀 쭉 삼 절에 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시야 왕 십팔 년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전에 보내며 가로되 너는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전에 드린 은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수하여 오 절 여호와의 전 역사 감독자의 손에 붙여 저희로 여호와의 전에 있는 공장에게 주어 저의 퇴락한 것을 수리하게 하되, 이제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 이제 성전 수리를 대대적으로 시작을 한다. 그리고 목수라든가 미장이라든가 건축자라든가 이런 사람들 다 이제 돌을 다듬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명하여서 예, 이제 그 돈을 주고 또 은을 주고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성전을 수리하게끔 그 만드는 일을 아주 대대적으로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러나 저희 손에 붙인 은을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 행하는 것이 진실함이었더라, 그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일하는 일꾼들 모두가 참 진실하게 그렇게 속이지 아니하고 아, 그저 이렇게 이상한 뒷거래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잘 해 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이 될래니까요, 이렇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함께 뭉쳤고 방해자들이 없었고 잘 수월하게 이 건축을 완성하도록 그렇게 돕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돕는 자들이 있었기에 성전 수리 할 수 있었음과 동시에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 대외적인 형편입니다. 대외적인 사정이에요. 그 당시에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세계를 제패해 갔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그렇게 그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해서 우리가 잘 알지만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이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남유다도 괴롭혔어요. 그래서 이 앗수르에서 여러 가지 그 우상들이 또 넘어옵니다. 앗수르가 그 펼쳐놨던 그런 정책 가운데 우상도 이 이스라엘이라든가 북이스라엘이라든가 남유다까지도 영향을 줘요. 그래서 이제까지 왕들이 그 영향을 받고 또 국민들이 받아서 그 우상을 섬기는 일을 아주 그냥 자유롭게 해나갔거든요. 또 정략적으로 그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해나갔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요시야 때 왔을 때에 이 앗수르가 대외적인 전, 정, 저, 전, 전쟁을 하다가 이제 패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점점 점점 기울어져 가지고 이제 폭망할 수 있는 그런 직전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라고 하는 게 이게 참 보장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지금 잘 나간다고 해서 일 년 후에 잘 나가라는 법이 어디 있어요? 지금 건강하다고 해서 일 년 후에 건강하다는 법이 어디 있어요? 지금 뭐 내가 살아서 생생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일 년 후에 살아있으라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요, 착각하고 살 때가 있어요. 지금 내가 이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보장할 수 없어요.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어, 오늘 강대국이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강대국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로마를 보지 않아요? 로마, 천년의 로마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예요. 예. 앗수르 대단했습니다. 그 당시에 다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애굽과 바벨론에 의해서 점점 점점 세력이 더 약화되고 나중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또 이 멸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신생국 바벨론의 세계가 또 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이 역사가 점점 점점 이렇게 변해가고, 그리고 역사가 완전히 바뀌어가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그 역사관 속에서, 역사 흐르는 역사 가운데 시간 속에서 발견하는 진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앗수르 제국의 쇠퇴하는 이것 때문에 개혁하기 좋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환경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가 환경을 잘 파악하는 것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환경이 어떤 환경인가, 이걸 분석해 나가는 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에게는요, 기도하기 좋은 때가 있어요. 기도하기 좋은 환경이 나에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마음속에서 그래, 이때는 기도해야 될 때라, 이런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분은 시간이 잘 나서 봉사하기 좋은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열심히 봉사해야 돼요. 열심히 우리가 예전보다 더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를 주실 때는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할 때를 주실 때는 열심히 봉사하고, 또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될 때는 열심히 헌신해야 돼요. 우리가 이 헌신도 한 때인 것 같아요. 가만히 보면 기운 떨어지면 헌신 못 하더라고요. 하고 싶어도 못 해요. 몸으로 하고 싶어도 못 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참 또 다른 방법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할 때가 있고 물질로 할 때가 있고 시간 들여가지고 할 때가 있고, 이게 다 좀 때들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이렇게 묵상하다가 나에게 주신 때는 뭔가, 우리가 그거 잘 파악해야겠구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비즈니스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 일을 위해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이런 기회를 주셨는가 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오늘 요시야는요, 다름 아닌 앗수르가 무너질 때, 아, 이제는 강대국이 나를 안 괴롭히는구나, 이제는 좀 자유롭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룰룰랄라 하지 않고 그에게 주어진 뭔가 이 해방의 기회, 조금 자유로운 이 기회를 통해서 했던 것이 빨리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해야 되겠다.
아, 영성을 회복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아, 이제 이 대제사장 힐기야와 함께 더불어서 어, 이 서기관과 또 이 감독자들을 통하여서 함께 이 일들을 진행해 나갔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찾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한 가지 보니까요, 이렇게 성전 수리를 갖다가 아, 맞춰가면서 한 가지 발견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그러면 율법책을 발견을 해요. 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율법책 뭐 있었던 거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법궤 안에 성전에 법궤 있지 않습니까? 법궤 안에 거기에 그 들어가 있잖아요. 모세 쌍나나 뭐 지팡이 또 만나 항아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율법책 들어 있지 않습니까? 십계명. 이제 그런데 이 성전에 이 율법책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그런데 그 성경책을 그동안 발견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 역사학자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막 므낫세라든가 또 그 외에 이렇게 그 아주 안 좋은 왕들이 참 우상을 섬겨대고 막 성전에다가 다른 우상 제단을 섬겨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할까 봐 somebody, 누군가가 그 율법책을 숨겨놨겠다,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어쨌든 그동안 발견하지 못했던 그 율법책을 오늘 성전 수리를 하면서 요시야 때 발견을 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서기관의 손에 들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요시야 앞에 와서 읽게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 십 절에 있는 말씀부터 보겠어요. 시작. 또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신 아사야에게 명하여 가로되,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자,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반이 이제 그 책을 들고 먼저 읽었어요. 그 다음에 왕 앞으로 갑니다. 요시야 앞에서 그 성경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 말씀을 읽게 될 때, 그럴 때에 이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이 왕이 한 것이 뭡니까? 십일 절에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 옷을 찢으니라 그럽니다. 옷을 찢었다. 무슨 얘기죠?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다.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말씀을 듣고 통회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통회하면서 이제 그 책의 내용을 갖다가 보면서 너희는 나와 백성과 온 유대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는 겁니다. 왜요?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하다 보니까, 읽다 보니까 정말 나도 죄인이요 우리 민족이 죄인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함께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내려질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어보자 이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이제 마치면서 참 이런 영적인 개혁, 또 새로운 개혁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정말 근본적인 개혁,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리고 듣고 그거를 조명하는 겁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조명하는 겁니다. 아, 이 요시야가 먼저 그 말을 듣고, 아, 이 말은 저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이야, 이 말은 저 조상들에게 해당되는 말이야, 이게 아니라 먼저 이 말씀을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로 보고 가슴을 쥐어뜯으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우리 민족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조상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우리를 가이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자 그 말이에요. 물어보자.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 우리에게 비춰진 그 말씀, 그거 가지고 묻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묻는 거예요. 그럴 때 거기서 새로운 개혁의 역사가 일어나고, 거기서 하나님의 새로운 뜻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다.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또한 말씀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묻다가 귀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조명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말씀 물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자녀들을 향한, 우리 남편과 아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자신들이 더 변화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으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영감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도약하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나아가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주신 교회와 또 우리에게 주신 이 나라와 민족을 함께 말씀을 통하여 물어가며 하나님 중보 기도자가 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어렵고 힘든 문제도 올려놓습니다. 주여, 마음이 상하고 아픈 사람들, 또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슬픔을 당한 아버지 유족들 하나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살펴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